참지마요 두 번째 이야기 챕터 5 다이어트를 심하게 했어요. 나오는 사람들.
유지. 유지는 이지카페에 자주 오는 손님이다. 유지는 먹는 것을 좋아한다. 유지는 다른 손님들의 말을 듣고 충격을 받는다. 유지는 건강해지고 싶어서 다이어트를 한다.
아름. 아름이는 유지와 친하다. 유지가 이지카페에 오지 않아서 아름이는 유지를 기다린다. 아름이는 유지를 몰라본다.
대웅. 대웅이는 아름이를 만나러 이지카페로 간다. 대웅이는 유지에게 건강이 괜찮은지 물어본다. 대웅이는 유지가 왜 힘이 없는지 알아낸다.
손님 1, 손님 2. 손님들은 유지를 보고 살이 쪘다고 말한다. 유지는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행복하다. 특히 이지카페에서 파는 치즈케이크를 먹을 때 가장 행복하다. 유지는 치즈케이크를 먹으려고 매일 이지카페에 간다. 오늘도 유지가 이지카페에 찾아왔다. 아름이는 유지에게 반갑게 인사했다.
유지씨, 어서 오세요. 오늘도 치즈케이크를 드실 거죠?
당연하죠. 치즈케이크 하나 주세요. 아이스 초코도 주세요.
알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름이는 아이스 초코를 만들었다. 아름이는 쟁반에 아이스 초코와 치즈케이크를 올려놓았다. 아름이는 유지에게 말했다.
주문하신 아이스 초코와 치즈케이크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유지는 쟁반을 들고 테이블로 갔다. 유지는 쟁반을 테이블에 놓고 의자에 앉았다. 유지는 치즈케이크를 먹기 시작했다. 유지는 먹는 것을 좋아한다. 힘들거나 슬플 때 맛있는 것을 먹으면 기분이 좋아졌다. 유지는 기분 좋게 아이스 초코와 치즈케이크를 먹었다. 다른 손님들이 유지를 보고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저 사람 진짜 많이 먹는다.
많이 먹으니까 살이 찌지. 살찌면 건강에 안 좋아.
조용히 말해. 저 사람이 다 듣겠다. 살쪘다는 말을 들으면 기분 나쁠 거야.
괜찮아, 못 들었을 거야. 작은 소리로 말했잖아.
유지는 손님들이 하는 말을 들었다. 유지는 창피하고 기분이 나빴다. 손님들에게 놀림을 받은 기분이었다.
내가 살이 쪘다고? 기분 나빠. 다른 사람에 대해 함부로 말하다니 너무 예의 없는 사람들이야.
유지는 손님들에게 화가 났다. 하지만 참았다.
화가 나지만 맞는 말이야. 나는 왜 이리 뚱뚱하지?
유지는 창피해서 화를 낼 수 없었다. 아직 아이스 초코와 치즈케이크가 반이나 남았다. 유지는 화나는 것을 참으며 생각했다.
창피해서 못 먹겠어. 빨리 이지카페에서 나가야겠어.
유지는 쟁반을 들고 아름이에게 갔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벌써 가세요? 아이스 초코와 치즈케이크가 많이 남았네요. 혹시 맛이 없었나요?
아니요. 이지카페 치즈케이크는 항상 맛있죠. 배가 불러서 다 못 먹었어요. <laughs> 다음에 또 올게요.
알겠습니다. 또 오세요.
유지는 아름이에게 인사하고 이지카페에서 나왔다. 유지는 걸어가면서 손님들의 말을 계속 생각했다.
내가 살이 찌든 말든 자기들이 무슨 상관이야?
유지는 걸어가다가 멈추었다. 빨리 걸었더니 숨이 찼다. 유지는 조금만 빠르게 걸어도 숨이 찼다. 유지는 가만히 서서 생각했다.
그 손님들 말이 맞아. 살이 찌면 건강이 나빠져. 빨리 걸었더니 숨이 차잖아. 다이어트를 해야겠어. 앞으로 치즈케이크는 절대 안 먹을 거야.
유지는 다이어트를 하기로 결심했다. 유지는 다음 날부터 이지카페에 가지 않았다. 아름이는 매일 유지가 오기를 기다렸다. 하지만 유지는 일주일이 지나도 이지카페에 오지 않았다.
요즘 유지 씨가 카페에 안 오네. 왜 안 오지? 바쁜 일이 있나?
아름이는 유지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걱정되었다. 한 달이 지났다. 이지카페에 손님 한 명이 들어왔다. 아름이가 모르는 손님이었다. 아름이는 손님에게 인사했다.
어서 오세요.
아름씨, 오랜만이에요.
누구세요?
저 유지입니다. 제가 누구인지 기억나지 않아요?
아름이는 유지의 말을 듣고 놀랐다. 유지는 한 달 전보다 살이 많이 빠졌다. 유지는 다른 사람처럼 변해 있었다. 그래서 아름이는 유지를 알아보지 못했다. 아름이는 유지에게 반갑게 인사했다.
정말 유지 씨 맞아요? 살이 많이 빠지셨네요. 다른 사람인 줄 알았어요.
다이어트를 열심히 했거든요. 건강해지려고 살을 많이 뺐어요.
유지는 한 달 전보다 10kg이나 빠졌다. 유지는 다른 사람처럼 보였다. 아름이가 놀라서 말했다.
다이어트에 성공하셨군요. 축하드려요. 무엇을 주문하시겠어요?
아이스 초코, 카페라떼, 치즈케이크, 초코케이크, 생크림 케이크도 주세요.
오늘은 케이크를 많이 주문하시네요. 친구분이 오시나요?
아니요, 저 혼자 다 먹을 거예요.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서 한 달 동안 음식을 거의 안 먹었거든요. 오늘은 케이크가 너무 먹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지카페에 왔어요.
아름이는 유지가 주문한 음료와 케이크를 준비했다. 유지는 음료와 케이크를 모두 먹었다. 유지는 음료와 케이크를 다 먹고 생각했다.
갑자기 너무 많이 먹었어. 살이 다시 찌는 거 아니야? 토하면 살이 찌지 않겠지?
유지는 화장실로 달려갔다. 변기에 음료와 케이크를 다 토했다. 유지는 변기 물을 내리면서 생각했다.
토했으니까 살이 찌지 않을 거야. 빨리 토해서 다행이야.
유지는 화장실에서 나왔다. 유지는 빈 컵과 그릇을 아름이에게 갖다 주었다. 아름이가 유지에게 물어보았다.
벌써 다 드셨어요?
네, 맛있어서 금방 먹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또 올게요.
유지는 카페에서 나갔다. 일주일이 지났다. 유지는 다시 이지 카페에 왔다. 유지는 기운이 없어 보였다. 아름이는 유지를 걱정하며 물어보았다.
유지 씨, 무슨 일 있어요? 왜 기운이 없어요?
밥을 안 먹어서 기운이 없어요. 다이어트를 계속하고 있거든요. 살을 빼려고 일주일 동안 물만 마셨어요. 오랜만에 케이크를 먹으려고 카페에 왔어요.
물만 마셨어요? 밥은 안 먹고요?
네, 살을 빼야 하니까요. 살이 빠져서 건강해지고 있어요.
아름이는 유지의 말을 듣고 놀랐다. 유지가 굶어 죽을 것 같았다. 아름이는 계산대에서 계속 유지를 보았다. 아름이는 유지가 걱정되었다. 그때 대웅이가 이지카페에 들어왔다. 아름이는 대웅이를 봐도 웃지 않았다.
대웅아, 안녕.
아름아, 무슨 일 있었어?
유지씨를 걱정하고 있었어. 유지씨가 일주일 동안 물만 마셨대. 다이어트 하느라 밥을 안 먹나 봐.
대웅이는 아름이의 말을 듣고 놀랐다. 대웅이는 밥을 하루만 안 먹어도 힘들었다. 밥을 안 먹으면 배가 고파서 죽을 것 같았다. 대웅이는 유지를 이해할 수 없었다.
유지씨가 괜찮은지 보고 있을게. 걱정하지 말고 일해.
대웅이는 유지를 보았다. 유지는 음료 2잔과 케이크 3개를 먹고 있었다. 유지는 갑자기 일어나더니 화장실로 달려갔다. 대웅이는 유지를 보고 생각했다.
왜 갑자기 화장실로 달려갔지? 속이 안 좋은가?
잠시 후 유지는 테이블로 돌아왔다. 유지는 기운이 없어 보였다. 대웅이는 유지가 걱정되었다. 대웅이는 유지에게 물어보았다.
괜찮으세요? 기운이 없어 보여요.
조금 어지럽지만 괜찮아요. 건강해지려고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요.
건강해지고 있는데 왜 어지러워요?
저도 모르겠어요. 조금 엎드리고 있으면 괜찮아질 거예요.
유지는 테이블에 엎드렸다. 대웅이는 유지에게 말했다.
저는 탐정이에요. 사람들이 건강해지도록 돕고 있어요. 저는 유지씨가 건강한지 궁금해요. 몇 가지 물어봐도 될까요?
네, 물어보세요.
유지씨는 어떤 방법으로 다이어트를 하시나요?
밥을 조금만 먹어요. 그러니까 살이 많이 빠졌어요. 저는 살을 더 많이 빼고 싶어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밥을 안 먹었어요. 물만 마시니까 살이 잘 빠지더라고요.
일주일 동안 물만 마셨다고요? 배가 고프고 힘들지 않아요?
그래서 가끔 많이 먹어요. 오늘도 음료와 케이크를 많이 먹었잖아요. 하지만 살이 찔까 봐 일부러 토했어요.
유지는 자랑스럽게 말했다. 대웅이는 유지의 말을 듣고 생각했다.
사람들은 몸이 아플 때 토하지 않나? 유지씨는 왜 일부러 토했지?
대웅이는 탐정단의 도움을 받아야겠다고 생각했다. 대웅이는 핸드폰을 꺼냈다. 탐정단에게 단서를 보냈다.
건강해지려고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 일주일 동안 밥을 안 먹고 물만 마셨다. 살을 빼면 건강해진다고 생각한다. 갑자기 많이 먹고 일부러 토한다. 어지러워서 테이블에 엎드려 있다.
잠시 후 탐정단에게 답장이 왔다. 다이어트를 멈춰야 합니다. 계속 굶으면 몸에 필요한 영양분이 모자랍니다. 많이 먹고 토해도 건강이 나빠집니다. 다이어트를 심하게 하면 병이 생깁니다. 다이어트는 건강하게 해야 합니다. 음식은 골고루 먹어야 합니다. 그리고 운동을 해야 합니다. 가정의학과 병원에 가면 건강하게 살 빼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대웅이는 유지에게 말했다.
유지씨, 다이어트를 그만하셔야 돼요. 유지씨의 건강이 위험해요.
제가 왜 다이어트를 그만둬야 해요? 살이 찌면 건강이 나빠지잖아요. 저는 건강해지려고 살을 뺀 거예요.
운동해서 살을 빼야 해요. 그런데 유지씨는 굶어서 살을 뺐어요. 살을 뺐지만 건강은 나빠지고 있어요.
유지는 살이 찌면 건강이 나빠진다고 알고 있었다. 그런데 대웅이는 건강해지려면 다이어트를 그만해야 한다고 말했다. 유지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다. 유지는 대웅이에게 말했다.
살쪘다는 말을 들어서 기분이 나빴어요. 그래서 살을 빼겠다고 결심했어요. 살 빼면 건강해지기도 하고요. 빨리 살을 빼고 싶었어요.
맞아요. 살이 찌면 건강이 나빠질 수 있어요. 하지만 음식을 안 먹고 살을 빼면 위험해요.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살을 뺄 수 있을까요?
병원에 가서 상담을 받아보세요. 병원에서 건강하게 살 빼는 방법을 알려줄 거예요.
탐정님 고맙습니다. 진짜 건강해지기 위해서 노력해 볼게요.
유지는 기운 없이 이지카페에서 나갔다. 유지는 병원에 가야겠다고 생각했다.
다이어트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유지는 살을 빼고 싶어서 밥을 먹지 않았습니다. 유지는 몸이 약해져서 어지럽고 힘이 없어졌습니다. 계속 굶으면 몸이 약해지고 병에 걸릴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는 건강하게 해야 합니다. 음식을 골고루 먹고 운동도 해야 합니다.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고 싶으면 가정의학과 병원에서 상담을 받아보세요.